다들 서로를 귀여워하는 게 뭔가 웃겼어. 다들 정말 좋고 무해한 친구들이더라고요. 원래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더 좋더라고. 나 소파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혼자 처음엔 리코가 왔어. 팔짱 끼고 이렇게 기대가지고 막 이게 막 서로 얘기해. 그 다음에 이제 교대. 부키랑 교대를 하러 갔어. 리코가 가더니 갑자기 부키가 와서 이번에 또 같이 이렇게 팔짱 끼고 기대가지고 이러고 막 교대해서 막 얘기하다가 <laughs> 중간중간에 나나가 질투한 것도 개웃겼어. 아니 나나가 나랑 부키랑 막 만난 적 있다니까 막 언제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뭐 한 9월쯤? 뭐 백화점 같이 백화점 갔어 이러니까 <laughs> 이러면서 저는요! 저는요! 저 왜 안 데리고 가요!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유, 아니 그때는 그 우리 둘이 서로 연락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이랬는데 나나가 저 친구랑 한 번도 백화점 가본 적 없단 말이에요! 이러면서 저랑 또 가요! 막 이러는 거야. 그렇게 가고 싶다고 하길래 그럼 다음에 우리 같이 일찍 봐서 백화점 같이 가자 이렇게 했죠. 그게 진짜 웃겨서 뭔가 질투하는 그게 진짜 웃겼어. 그래서 되게 재밌고 되게 정겹게 잘 놀았습니다. 근데 약간 그게 있어. 3기생 친구들이 뭔가 잔잔하게 뭔가 그 텐션과 별개로 보듬어주는 약간 그런 게 있거든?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하면서 참 귀여운 친구들이고 참 힐링 받았어. <laughs> 야, 진짜 재밌었어요.